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, 특히 배당주 투자하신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이름이죠. 메인 스트리트 캐피탈, 바로 MAIN입니다. 월배당 끝판왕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종목인데요. 오늘 이 자료를 통해서 2020년 전망은 어떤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닌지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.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텐데요. 이 월배당의 왕, 메인, 지금 당장 제 포트폴리오에 담아도 괜찮을까요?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입니다. 시작부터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MA는 매달 따박따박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월급 통장 역할로는요, 여전히 최고입니다. 하지만 주가 상승으로 큰 수익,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엔 지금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다는 거. 이게 오늘 분석의 핵심 결론입니다. 아니, 그런데도 왜 이렇게 많은 투자자들이 메인을 좋아할까요? 먼저 이 회사가 2026년에도 왜 이렇게 강력할 수밖에 없는지 그 근본적인 강점 세 가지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. 그 첫 번째 이유는요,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. 바로 이 회사의 내재 가치, 그러니까 펀더멘털 자체가 계속해서 아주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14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무려 14분기 연속, 그러니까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순자산 가치 NAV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올랐다는 말입니다. 주가는 뭐 시장 상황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지만 회사의 진짜 체력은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죠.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또 있을까요? 자, 그리고 두 번째 강점. 이게 진짜 재미있는 부분인데요. 앞으로 다가올 금리 인하 시기에도 오히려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. 아, 그 전에 BDC가 뭔지 잠깐만 짚고 넘어갈게요. BDC, 사업개발회사는요, 쉽게 말해 성장 가능성 있는 중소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그 이자를 받는 회사입니다. 당연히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. 자, 이 슬라이드가 M&A의 진짜 비밀 병기입니다. 보통은요, 금리가 내려가면 다른 BDC들은 수익이 줄어들까 봐 걱정하거든요. 근데 M&A는 정반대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이 회사는 아주 예전에 싼 고정이자로 돈을 빌려놨기 때문이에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시장 금리가 내려가면 M&A가 내야 할 이자 비용은 줄어들죠. 근데 기업들한테 받는 이자는 상대적으로 천천히 떨어지니까 그 차이만큼 오히려 이익이 더 커지는 정말 마법 같은 구조인 겁니다. 바로 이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2026년에도 자기 자본 이익률 ROE가 16%를 넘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. 와, 이거 정말 대단한 수치죠? 그리고 세 번째, 아마 많은 분들이 메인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일 텐데요. 네, 바로 배당입니다. 그냥 배당만 주는 게 아니라 아주 효자처럼 꾸준히 키워주기까지 하죠. 이 흐름 좀 보세요. 벌써 2026년 1분기 배당부터 4%나 올렸잖아요.
매달 꼬박꼬박 주당 0.26달러가 들어오고 심지어 여기에 특별 보너스 배당까지 얹어줍니다. 그래서 이걸 다 합치면요, 연간 배당 수익률이 7%를 훌쩍 넘어갑니다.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정도의 현금 흐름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자, 여기까지 들으면 와, 이거 완전 무결점 주식 아니야? 싶으시죠? 하지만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. 이렇게 훌륭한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매수를 망설이게 하는 가장 큰 이유, 바로 가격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게 되거든요. 딱 보시면 아시겠죠? 이 회사의 진짜 가치, 그러니까 장부상 가치인 NAV는 주당 33달러 정도인데 지금 시장에서는 거의 60달러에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. 이 차이 엄청나죠? 숫자로 딱 보여드릴게요. 무려 80%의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. 80%요. 그러니까 원래 가치의 80%나 웃돈을 주고 사야 한다는 얘기예요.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이렇게 비싸게 사면 좀 부담스럽죠. 이런 걱정 사실 우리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월가의 전문가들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보유, 즉 홀드 의견을 내는 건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, 회사 좋은 거 알겠는데 지금 이 가격에 새로 사라고 추천은 못하겠다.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가지고 있어라. 딱 이 정도 뉘앙스인 거죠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포기해야 할까요? 아니죠. 이제부터 실전 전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자료에서 아주 명쾌한 계획을 제시하고 있거든요. 자, 이 표 하나면 끝납니다. 먼저 언제 사야 하냐? 53달러에서 55달러 사이. 이 가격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강력 매수 신호로 보자는 겁니다. 왜냐? 배당 수익률도 8% 이상으로 확 올라가고 가격도 안전해지니까요. 그럼 언제 파냐? 62달러에서 65달러 구간. 여긴 역사적으로 봐도 좀 비싼 영역이니까 이때는 수익을 챙기는 게 좋다는 거죠. 마지막으로 손절 라인. 만약에 48달러 밑으로 떨어진다? 이건 뭔가 회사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을 수 있다는 신호니까 그때는 일단 비중을 추리는 걸 고려해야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모든 이야기를 싹 모아서 한 줄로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. 네, 결론은 이겁니다. 메인은 2026년에도 여전히 여러분에게 꾸준한 현금을 가져다 줄 훌륭한 배당기계가 맞습니다. 하지만 지금 당장 추격 매수하지는 마시고 현금 딱 들고 기다리세요. 그러다가 주가가 55달러 아래로 바겐세일을 할 때 바로 그때 잡아야 높은 배당과 미래의 시세 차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오늘 메인 스트리트 캐피탈의 A부터 Z까지 다 뜯어봤습니다. 강점도 확실하고 약점도 명확하죠. 이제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여러분의 2020년 월급 통장, 이 메인으로 한번 채워보시겠어요?